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이 우리가 기뻐하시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기뻐하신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 있는 핵심입니다. 어, 스바냐서는요, 스바냐 선지자는 유다 역사 가운데 이제 마지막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요시야 왕 시대의 어, 선지자입니다. 스바냐는 어, 당시에 그 전하는 메시지 때문에 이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다 할 정도로 스바냐의 메시지는 강력했고 종교를 개혁해야만 될 정도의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를 볼 때 시대적으로 보면 그 시대뿐만이 아니라 좀 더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어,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전 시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메시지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스바냐의 내용은 첫 번째, 멸망에 대한 예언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남은 자에 대한 예, 예언이 있고요. 세 번째는 남은 자들에 대한 회복에 대한 예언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그 본문의 말씀은 십사 절부터 이어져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일 장에서 보면 여호와의 날, 얼마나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이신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할 것을 예언하시면서 유다의 모습도, 그러면서 좀 더 나아가 이제 세계 이방 나라들까지도 멸망할 것을, 심판하실 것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 이방 나라까지, 모든 세계에 남은, 앞으로의 남은 생애까지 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임을 설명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심판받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노의 날에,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숨기심을 받는 백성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들을 가리켜서 남은 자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삼 장 십삼 절만 봐도 남은 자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뛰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스라엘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이 장 칠 절에서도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숨겨주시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을 가리켜서 어, 삼 장에서 시온의 딸, 예루살렘의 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사 절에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남은 자를 가리켜서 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딸이라고 하는 것은 어, 거기에 사는 사람들, 거민들을 가리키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시온의 거민, 예루살렘의 거민, 이들을 영적인 예루살렘 또는 영적인 이스라엘, 즉 교회, 즉 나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온의 딸, 예루살렘의 딸 이와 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사 절부터 쭉 읽어가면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어진 짐이 <clears throat> 그들이 지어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삼십, 아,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을 먼저 보기 전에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당해야 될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 우리들 속에는, 하나님의 남은 자들 속에는 마음에 근심이 있고 무거운 짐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게 십팔 절입니다. 무엇인가 하면 예루살렘의 치욕과 제약으로 인해 마음의 근심과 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는 제약들 그리고 치욕들 때문에 하나님의 남은 자들은 근심과 고통이 그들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의 고통이 뭔가, 예루살렘의 제약이 뭔가를 삼 장 이 절에서 설명합니다. 삼 장 이 절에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가지를 지금 잘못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네 번째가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교훈을 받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도 않는 그들의 모습을 그대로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누가 그렇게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이런 죄악과 이런 부패를 누가 가져왔는가라고 하는 것을 삼 절부터 오 절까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삼 장 삼 절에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방백은 당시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권력과 재물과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러니까 먹을 것을 자기들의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어, 괴롭히고 자기의 이득이 된다면 뭐든지 행하는 사람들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일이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라는 겁니다. 방백들, 제사장들, 선지자들, 재판장들, 그들 모두가 다 죄 가운데서 부패하고 타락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나라와 그 교회를 이끌어가야 될 사람들이 가장 먼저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고 나머지 모든 지도자들은 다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한 것에 대해서 마땅히 근심하고 짐을 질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타락했는가를 그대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남겨둔 자들이 있습니다. 타락하지 아니하고 죄 가운데 있지 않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들은 과연 이 나라와 이 민족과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은 과연 그런 무거운 짐이 있는지 근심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런 문제를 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할 제목이로다. 내가 기도해야 될 문제로다 라는 인식을 가지고 사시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당시 상황은 바로 이와 같은 험악한 세상이었고 타락한 시대였고 죄악된 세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듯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그랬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남겨둔 자들은 있는데 그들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앞, 아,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십사 절부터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딸이요 예루살렘 딸이요 시온의 딸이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그들이 받아 누리는 복이 무엇인가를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여섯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여섯 가지를 우리는 살펴볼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한지를 보겠습니다. 그 이전에 십오 절, 십육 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노래로도 그리고 이것을 암송하기도 많이 합니다. 이 구절을 정말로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섯 가지 우리에게 주신 복, 하나님의 기쁨의 어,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십칠 절에 <clears throat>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라고 표현하고 있죠. 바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호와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언약의 이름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택하셔서 구원하기로 약속하신 언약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은혜 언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언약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남은 자요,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셨다고 말씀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그 약속을 이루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냐? 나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어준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었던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요셉과 함께 하셨으며 모세와 함께 하셨고 모세의 하나님이셨고 여호수아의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곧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는가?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남은 자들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배라고 하는 그 말은, 그리고 예배라는 행위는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만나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가운데 언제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계시면서 언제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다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가운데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숫자에 개념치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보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오는데 그 일곱 교회 주님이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모든 것을 아시고 때로는 책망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칭찬하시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교회와 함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예배 시간만 함께 있는 게 아니라 삶의 터전 속에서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환경 속에서 <clears throat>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아시는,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신 하나님.
우리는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렀고 사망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죄의 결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죄의 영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의 존재로부터 완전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자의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우리를 <clears throat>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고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성화 속에 살아갈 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늘 구출해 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또한 영원한 나라에서 영광 가운데 죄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들을 향하여 큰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헵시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헵시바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내 기쁨이 내게 있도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내 안에 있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삶 속에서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리고 죄 가운데 살아가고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자녀나 손자들이 넘어지고 또 쓰러질 때, 그리고 그들이 잘못을 해도 어른들은 다 기뻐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 손주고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리며 행복을 누리며 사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뒤에 표현을 보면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기뻐서 노래하는 겁니다. 좀 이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아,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주님의 기쁨을 우리 안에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신 그 기쁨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두셔서 언제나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 기쁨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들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면서 기뻐하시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신다는 사실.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내가 이것을 잘못했고 저것을 잘못했고 그것을 보시기보다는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그 자체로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에 헵시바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렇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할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볼 때 헵시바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기쁨을 너희 안에 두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자체로 기뻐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해야만, 하나님께 이것을 해야만 기뻐하고 저것을 하면 더 기뻐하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기뻐하시고 여러분 자신들을 기뻐하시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처럼 보여도 내게 어떤 능력이 없어도 아무 같은 거 가진 것 없어도 하나님은 그 자체로 여러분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꾸준히 변함없이 그렇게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사람이 사랑할 때도 잠잠히 사랑하는 사람이 오래도록 사랑하게 됩니다. 잠잠히 사랑한다는 것은 은근이라는 표현과 끈기라는 표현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은근이라는 말은 꾸준히 저, 그저 잠잠히 서 막 뜨거운 어떤 그런 열정 같은 건 없을지라도 조용히 꾸준히 변함없이 사랑하는 것. 그리고 끈기 있게 사랑하는 것. 이것이 잠잠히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그것은 오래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교회나 저나 여러분들을 바라보실 때 언제나 잠잠히 꾸준히 사랑하시는 분. 너가 이거 잘못할 때 마음이 변하시고 이러지 않습니다. 꾸준히 잠잠히 여러분들이 마음이 막 요동칠지라도, 여러분들이 막 행동이 잘못되어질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여기 잠잠이라는 건 꾸준히 불변함 없이 변함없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한없는 사랑으로, 끝없는 사랑으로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다 라고 하는 거죠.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건 나의 삶의 터전에서 나의 직업이 조금 비천한 사람들이 볼 때 비천하게 여기고 무시하게 본다 할지라도, 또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십시다. 여섯 번째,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인하여 즐거이 노래 부르시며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고 우리 자신을 보면서 기뻐할 뿐만 아니라 더욱더 긍정적이고 가-, 어, 강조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를 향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이 너무 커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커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노래를 부르며 기뻐한다는 표현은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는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쁨의 노래를 부르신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마다 기뻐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나이를 드셨건 안 드셨건 상관없습니다. 어린이건 어른이건 노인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요구가 뭐냐? 기뻐하라는 겁니다. 스바냐 삼 장 십사 절에 보았던 것처럼, 방금 읽었던 것처럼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기뻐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말씀하셨듯이 항상 기뻐하라 하셨던 것처럼, 감옥에서도 기뻐했던 것처럼 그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뻐하며 살아갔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기뻐하며 살아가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여섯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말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두 번째는 뭐냐? 십육 절에 있습니다. 그날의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운 마음을 갖지 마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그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담도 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는 낙담하지 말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십육 절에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죠. 손을 늘어뜨린다는 것은 포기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말고 언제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실망되어지고 좌절되어지고 또한 포기하고 싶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뭔가를 하다가 실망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낙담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아니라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내용입니다. 가장 기뻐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두려워하고 낙담하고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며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힘들고 어렵게 하는 모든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상황들을 다 이길 수 있는 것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겐 오늘 본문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그 말씀을 기억하고 꼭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하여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신다는 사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잠잠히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나로 인하여 노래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올 하루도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하루뿐만이 아니라 한 주를 그렇게 살 수 있을 거며 일 년을 그렇게 살 수 있으며 평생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인 겁니다. 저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서 낙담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또 소망을 가지고 힘찬 하루 한 주간을 살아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